오, 차가 뭐 바로 이리, 이리 가쁘는데.
어머머, 어머!
주행이 너무 안 좋은데. 안녕하세요. 오케이, 소시지 하나 먹고 출발. 십팔 호차. 아, 안녕하세요. 오, 차를 캠핑카.
네네, 맞아요.
완전 캠핑카는 아니고 차박하고 뒤에 봉고차 스타렉스나 뭐 이런데
아니고 세미 캠핑카. 네네. 네네네네네.
전방에
맞아요.
화장실은 없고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은퇴하고 노후라 해야 되나, 그냥 좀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제 뭐 차크닉 정도죠. 차크닉 정도. 이게 피크닉, 음, 그러니까
예, 자크닉 정도. 오래 타실 겁니까?
오래 탈 생각으로 사실은 이제 알아본 건데 다들 말리더라고요.
예, 예. 네. 음.
짜나, 짜만한 거 타고 그냥 캠핑카는 빌려서 타라. 뭘 살라고 그러냐.
아. 음.
다 그런 얘기해요.
그래서 뭐 신차도 보시고, 그러면 신차를 사서 또 개조를 해야 되잖아요.
신차도 봤죠. 그, 그거 비용을 다 뽑아보니까 육천이 넘더라고요.
아, 그러면 예.
예. 여건상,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해봤는데, 주차장이 들어갈 수 있는 캠핑카여야 나의 로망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뭐 이제 제가 입 밖으로 내진 않았지만 더 멀리 길게 보면 긴 여행도 국내가 아니라 또 국외까지도 한번 사서.
네. 음. 멋있으시네.
예?
아니, 도전하는 그 정신이 멋있어요.
아,
그런데 신차는 또 사서 개조를 해야 되니까 너무 비싸고, 된 거를 중고로 몇 년씩 정도.
너무 비싸요. 그쵸. 주행거리가 짧아야 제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차가 관리가 자신이 없으니까 가지고 있다가 그냥 폐차를 해도 <laughs> 부담
약 삼백 미터 앞이 있습니다.
네.
없는 정도까지만 이제 생각을 했죠.
어. 오케이. 그러면 가서 한번 뭐 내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꼭 어떤 차들 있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네.
가서. 어디라고요, 고향이에요?
마산이에요, 마산.
마산 분이 이 서울말을 더 제대로 쓰신다고?
예. <laughs>
그게 가능합니까? 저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데. 예.
어려서, 어려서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티가 나요.
예. 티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예. 이제 감정이 격해지거나 그러면 그 억센
어. 아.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억양이 나오더라고요.
욕이 막 티 나고 이러진 않아요.
욕, 욕은 <laughs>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우회전.
아니지만, 예,
주의하세요.
예, 맛있겠네.
예.
맛있게 드세요.
어, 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딜러 선생님께서 너무 훈훈하고, 저도 안면이 있습니다. 혹시 예, 수원에 와서 본, 본 건가?
예? 아, 저를요?
하도 많이 와가지고.
아, 그, 아, 그러실 수도 있죠. 예. 예. 좀 세차를 좀 못한 상태이긴 한데 감안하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그런 거는 크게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예.
밖에는.
아, 네네.
예, 예.
그럼요.
어, 추우시겠다. 예, 아, 아니,
아, 예. 한, 그 좀, 예, 예. 혹시 보지? 예.
음, 캠핑.
예.
오, 이 차박 딱 기본 세팅으로 돼 있네.
예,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두 분, 세 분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루프 텐트가 또 있어요.
오. 아, 아, 아.
예. 요거 이제 열면은 여기서도 이제 두 분 정도? 이거는 루프 어닝이거든요.
어닝도 달려있고.
예, 이걸로 해서 돌돌 말면 이제 내려가는 시스템이고, 오토는 아닙니다.
음.
이거는 이제 텐트. 어닝 이렇게 치고 텐팅을 또 이제 그 밑에다가 또 치더라고요.
어닝 가지고 주변에다가?
네, 해가지고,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차주분이 한 오십만 원 주고 사셨다고 했는데, 이제 요것도 드릴 거고,
아, 겨울에는 그래 치가 난로를 떼야 뭐 어디 댕길 거 아닙니까? 예. 어. 네네. 차 엔진 소리는 좋네.
아.
예, 괜찮아.
저도 이제 설명만 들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킨다고 했거든요.
<laughs> 예, 예. 아, 제가 카라반이 있어서 그거는 압니다.
이렇게 켜가지고,
메인 전원을 켜야 돼요.
예, 지금 켜진 거죠, 메인 파워.
예, 예, 예. 티비도 새 거네. 비닐도 안 뗐네.
예, 이거 뭐 몇 번 안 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네. 부분이고.
여기다가 뭐 유에스비 같은 거 꽂으면은 티비랑 연결해가지고 뭐 영화 같은 것도 틀 수 있다고 하거든요.
에이치디엠아이도 있고. 게임도 할 수 있고.
예. 어떻게 껐었지?
어, 위에 뭐 스웨이드도 해놓고 잘 해놨네.
예.
예. 배터리가 얼마 정도 들어가는 거는 모르죠.
배터리는 백짜리라고 했어요.
인산철 백.
네, 인산철 백.
예, 오케이.
오토 캠핑장에서는 이제 충전하면서 할 수 있고, 한 일 박 이 일 정도는 완충 해놓으면은, 예, 충분하다고 했거든요.
예. 충분하겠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그 전용 충전기, 어, 이렇게 있고.
어. 음.
제, 제 뭐지? 뭐라고 하지? 위에?
예.
루프 텐트?
루프?
네.
구독자님인데 의뢰를 주셨거든.
어, 주행은 사실 뭐 신차 보증도 남아 있어가지고
주행이 좀, 예. 어, 그 정도로 깨끗한 차에. 이 얼마 줬다 했죠?
아, 이거 거의 삼천이죠?
이천구백, 예.
이천구백육십.
오, 아니 신차 가까이 되는데 이천구백이라고 해?
근데 신차가는 오천만 원 좀 넘어요.
그전데, 그죠? <laughs> 경상도 말로. 그저 묶인데, 그저 묶기.
아, 아, 그렇게.
한번 타봅시다. 그러면.
예, 예.
같이 한번 가시, 가시겠습니까? 수원에 이제 갑자기 또 왔는데 우리 딜러분께서 너무 친절하시고 차도 상태도 친절한지 한번 봅시다. 사람 좋은 것도 좋지만은 차가 좋아야 되지. 중고차를 보러 오면. 와우, 스타렉스. 스티어링 한번 좀 다 꺾어 주시겠습니까? 한 번만요. 음. 타이어는 다 됐는데 편마모는 없네. 괜찮네.
예, 타이어는 갈 때가 되게, 용은 제가 금액 깎아드리면 되니까.
예. 요런 거는 뭐. 예, 예. 그러니까. 어, 이 정도 편마모 뭐 충분합니다.
예, 예.
뒤에를 잘 봐야 되거든. 판스프링이 아마 들어갈 거거든. 어휴. 아.
문이 왜 안 열려?
문이.
아, 얼었어.
오늘 일 춥습니다, 오늘.
아니, 이거 뒤에 좀 보고 싶어. 좀 빼가지고.
육만 팔천칠백이십팔 킬로미터. 엔진 질감은 지금 아이들 상태에서는 좋은 것 같아.
스타렉스하고 이런 차들은 신차인데도 변속 충격이 조금 있더라고요. 승용차하고는 좀 다르게. 그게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아, 출고할 때 그런 거다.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아, 좋아요.
음, 음,
너무 변속 체결되는 이런 느낌이 지금 잘 안 든다 아닙니까?
음,
너무 좋은데. 음. 일단은 뭐 달려보면서 좀 더 보겠습니다.
네.
변속기도 합격이고 엔진이 좋네. 엔진이.
네.
저는 막 있는 그대로만 말합니다.
네, 네.
뭐 딜러분들은 이런 차가 좋든 안 좋든 어쨌든 매입해가지고 팔아야 된다 입장이에요.
아, <laughs> 그렇죠.
맞다 아닙니까? 그래서 차는 이상이 있지만 사람이 이상이 있는 건 아니다.
예.
음, 음,
혹시나 내가 차가 이상이 있어도 우리 딜러 선생님 너무 좋은, 좋으신 분이다.
네.
맞죠?
아, 예.
음,
근데 안 좋은 거를 좋다고 사기치가지고 팔고 그런 거는 아니거든요.
아, 그럴 수는 없죠. 예, 예.
음, 음.
그것만 그 점 잘 알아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예, 저를 또 한번 잘은 모르지만 영상에서 한번 봤답니다.
예. 저도 예. 이해합니다.
우리 딜러 선생님께서.
예.
아마 딜러이신 분들은 <laughs> 반갑지 않을 수도 있는.
오. <laughs> 공공의 적입니다. 제가 지금 골치 아프게 생겼다. 제가 안 반갑습니다 지금.
그래도 차가 자신 있는 거는
근데 예,
그쵸?
저도 예.
어, 홍보지, 홍보.
괜찮은.
딱 됐네.
예.
보기에는 딱 자신 있는 거 어제도
그러니까.
예.
내가 차를 봐줬지만은 아 찍어서 막 내 나와도 된다 찍으러 가더라고.
예.
확실하더라고. 그만큼 어, 자부한다는 거지.
네.
일단은 내려오는데 이 턱이 제법 높았거든요.
네.
근데 하체가 너무 좋았어요. 겨울이면 원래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많이 나야 되는데 나름 괜찮다.
음.
조금 더 요 직진 좀 해볼게요. 짧게 지금 타봤을 때는 차가 좀 무겁다.
음.
롤이 자꾸 생기거든요. 이상이 있어서 생기는 게 아니고 뒤에 나무하고 얘 짜놨다 아닙니까?
음. 음. 음.
지금 아마 몇백 킬로 실려 있을 거거든.
음.
그러니까 차가 조금 무거운 감, 소프트한 감.
아,
어떻게 보면 약간 물침대처럼 약간 예.
아, 약간 그렇게.
모터홈 스타리아 캠핑카를 운전했을 때 정말 무겁구나 생각했거든요.
음.
뒤에 물까지 실어 놓으니까 이거 운전을 조금 컨트롤 있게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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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못하면 잘하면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생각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 느낌은 안 들어요.
어. 얘는 지금 사실 들어, 배터리밖에 없지.
이게 뭐 안 들어있어도 배터리하고 목재가 또 무겁고 하니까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음.
이게 사람 한 명 두 명 태운 거하고 안 태운 거하고 차이 억수 많이 나거든요.
음.
승용차도 마찬가지고.
엄청 크다 생각했는데 또 와서 막상 타니까 엄청 큰 느낌이 아니네.
큽니다. 아, 이제 주행할 때는 모르는데 이제 주차할 때는 좀 어렵죠.
아, 주차할 때 좀 크죠?
일단 무사고 차량이죠.
예.
예.
이런 차들은 또 무겁게 또 짐을 싣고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
많이 더 들어가죠. 장비들 실으면.
그러니까 좀 브레이크도 좀 잘 들어야 되고. 근데 승합차들 이런 기본 자체가 브레이크하고 많이 딸리니까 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 지금 뭐 정상적인 정도?
예. 음,
예, 막 좋은 건 아니고 사용감이 있다.
음, 음, 음. 소리가 나네?
그만하시고요.
바람 소리 같은 게?
무겁고 또 승합차고 하니까 내가 밟지는 못 하겠는데 alignment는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이 스티어링이 지금 삐딱하거든. 약간 약간 그래 뭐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아. 스티어링이 삐딱한 거하고 차 바로 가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음,
스티어링이 삐딱하다고 해서 차가 안 가는 게 아니고 스티어링이 발라도 차는 이렇게 꺾이는 차들이 많거든요.
음,
스티어링 틀어진 거는 언제든지 바꾸면 보면 되니까, 수정하면 되니까 큰 문제 없고, 뭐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니까 주행은 조금 더 속력을 한번 내봤으면 좋겠는데 여기 괜찮아요.
음.
브레이크 패드 한번 혹시나 구입하면
예.
예.
예, 예.
하고, 이거 보고 또 한 대 더 보기로 했다면서요.
그쵸, 그쵸. 예.
같은 단지에.
같은 단지인 줄 알았더니 요 근처야, 어쨌든. 여긴 아니.
다 외부에 있을 거예요, 이제 차들이.
어...
예.
예.
안 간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뭐 안 가노? 조금 삐그덕삐그덕 소리 나는 거, 이런 소리는 이 캠핑카나 이 모터홈이나 이런 차들은 다 납니다. 이게 순정 출고 상태의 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스 박아놓고 막 이래 해놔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나고.
음, 음, 음,
좋은데요. 차 괜찮은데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아,
더, 어, 어, 그렇지.
아, 열려 있었습니다.
거기서 바람 소리가
아,
예.
훅훅 났네.
아, 그래서 예.
음.
그, 야, 잘 잡아내시네.
에? <laughs> 그,
그거를.
예.
들리니까.
예, 이게, 음,
거기서 바로 들리셨겠어요, 기어.
음.
그래도 개문 발차는 안 됐습니다.
개문발차.
개문 발차가 문을 열고 달리는 건 아니라고 걸려 있었다고.
<laughs> 물리.
예.
그래도 얼어붙어가지고 안 열리더라고.
어,
아, 그 소리가 좀 우리 요 구독자 선생님께서 걸렸는데 지금 뭐 안 나네.
음, 음.
안 나죠?
네네네.
딜러 선생님 어디에 계십니까?
저도 원래 도이치에 있어요. 근데 이런 차들은 다 외부에서 관리를 하니까.
음, 성함이 어찌 되십니까, 도대체?
저는 이기호라고 합니다.
이기호 선생님, 요
예.
음,
여기, 예.
수원에 오면 잘해주실 것 같네.
네,
보니까 인물
부동산
이기호 대표.
좋으시고.
있잖아요. 거기서 우회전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예예. 오케이. 아, 이거는 만약에 다른 차를 한 대 보고
예.
예,
고민을 뭐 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차만 봐서는 괜찮아요.
예.
사도 됩니다.
예, 예,
근데 나중에 그 봐서 내가 뭐가
네, 필요하시면 전화 주세요.
예, 예.
좋은지 비교를 해드릴게요. 머릿속에 저 이미 트레이닝이 됐으니까.
아니, 그거랑 얘랑 이게 천이백만 원 차이 나요.
이게 더 비싸요?
훨씬 비싸죠.
아, 그럼 이걸 사면 되지 왜 그걸 삽니까?
천, 천, 천이백만 원이 비싸지.
아, 천이백만 원 때문에.
얘가 더 비싸다고.
아, 그러니까 그러면 천이백만 원에 대한 가치가 있는지 아니면 그 차도 가성비가 좋아서 하는지 그거만 내가 비교해 주면 되죠.
응. 예,
오케이, 오케이.
예, 그쵸, 그쵸. 예.
금액 깎아드릴게요.
그러면 깎아.
예.
그 이래가 바로 지금 하는 거 아이가 지금.
천이백이나 차이 나는데 깎아야 얼마나 깎았어.
아, 저 시원하게 한, 한 백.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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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백 좋다.
예. 여기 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기호 딜러 선생님. 양자 떡상이다, 떡상. 수원에.
구독자 엄청 많고요.
아, 엄청 아닙니다.
아유, 그럼요.
예.
엄청 아닙니다. 아, 노력해야 됩니다.
근데 구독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뢰 지수가,
저는 부,
예.
아, 부족, 부족합니다.
예.
더 노력해야 됩니다. 저는.
천만 원이 비싸다. 그 이제 노후를 준비하실 거 아닙니까? 예? 이 차를 타고.
네, 그, 그쵸, 이제 좀.
그러면 뭐 좀 더 좋은 거를 사서 더 깔끔하게 오래 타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쵸, 그쵸. 그쵸.
예, 맞죠.
예, 예. 내가 또 오늘 딜러가 된 것 같네. 아, 딜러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laughs>
요 넣을까요?
어, 제가 해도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제, 저 이거 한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저기 좀
열어보고 싶은데. 예.
어, 어,
넓은 데 좀 가서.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세요?
이
어.
<laughs>
힘으로 올리고, 오,
어우.
아이고야, 이래갖고 나 못 쓰겠다.
오, 오, 열리네.
오, 저.
빨간불로 변했네, 이거. 뭐, 우짜는 긴가, 오.
오, 잠깐만.
그러니까 없잖아.
어, 여, 여기서 이제 주무시는가 봐, 자고.
어. 그치, 그치.
이거는 뭐 기계 이상이 아니고,
예.
힘이 부족한 거 힘이.
그 힘, 힘 부족으로 그것 때문에 이게 또 차 안 사고 하는 그런 요소는 안 된다, 이가.
그러네. 아, 그렇죠.
그쵸?
예. 목 같은 건 없는데
어, 어.
이거를 쭉 펴가지고.
어, 녹 없대, 예. 위에.
없어.
곰팡이 같은 거.
없어. 잡풀 정도 뭐 약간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너 없어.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다음에 또 보시다.
예, 예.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고맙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수원 오면 꼭 보시다.
아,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차 좋다. 이제 거기로 한번 가볼까, 예.
네.
야, 문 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 대고!
<laughs> 안녕하세요.
야, 우짠 일이고!
안녕하십니까. 손님 오셔가지고.
어, 진짜.
예. 예.
와, 우연치 않게 친구를 만났습니다.
예. <laughs> 끝나고 전화 줘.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해요. 알았다, 알았다. 이야기를 안 하고 왔거든요. 친구 좀 삐낀 것 같아.
<laughs> 어떻게 지나가는 길에 딱 어떻게.
또 하필이면 여와비네. 예.
야, 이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 나. 요 아무 때나 요 차 대보시다.
예.
내 차를 요 벨로스텐 요 팔았다니까요.
음.
저는 이렇게 공정합니다. 친구가 딜러 해도 친구한테 안 데리고 갑니다. 딱 정확하게 팩트로. 음, 이거 뭐 아기자기하게 그럴 때가 있네. 위에 그거는 없고, 루프 이거 없고, 루프 올리는데 얼마나 했습니까?
없죠. 없이.
루프 텐트.
음, 사오백 같더라고요.
그 루프 텐트 그 차는 있었고 이십 년씩이고, 이거 십오 년씩이고, 키로수 그 육만이고, 이거 팔만이고, 천이백 정도 차이 나고.
있었죠. 어. <laughs> 맞아요. <laughs> 팔만이고 맞아요. 천이백 정도 차이 나죠. 천이백 정도 차이 나고, 이제 제가 견적도 다 받아봤거든요.
음. 네네네.
이제 이거 살 거라고 전제로 루프 빼고 한 팔백 정도 이제 제 스펙으로 바꾸는 게, 그리고 루프 포함하면 한 천이백에서 천삼백.
예. 어. 어.
그러니까는 이제 스펙을 어떻게 하느냐가 달라지는 거죠. 저, 저는 쟤는 저대로고 얘는 이제 좀 고쳐서 쓰겠다는 거.
음. 그러니까.
삼천을 예산을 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어, 어.
삼천을, 와, 그 연식이 그래도 좀 있으니까 사용감이 좀 확실히, 에, 다 고치면 돈이 봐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다 고쳐야 돼요. 그대로.
더 들어가면 그 연식에 저거 산다니까.
그게 이제, 그러니까 그게 팔백. <laughs>
캠핑 뭐 모터홈이고 지금 뭐 차박차고 뭐든 간에 차거든요.
음, 음, 차가 제일, 차가 제일 중요한데.
차 본질은, 예, 차가 고장이 나버리면 또 다른 인테리어가 좀 좋다고 해도, 근데 인테리어 부분도 아까 그게 더 깔끔한 것 같고.
음. 그럼요. 그 선생님 그분 전화번호 좀 다시 한번.
그거는 만 사십 세 누구나 아마 하면 될 겁니다.
근데 홍대가서 확인했는데 안 건데 문자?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냥 타볼라고 온 거밖에 없습니다.
문자로 와요,
지금 일단 둘 다 뭐 무사고고 하니까
네. 네.
하체가 지금, 오, 하체 좋다. 하체 좋아, 하체 좋다.
혹시 좋아요?
이건 없네.
예?
어, 없어. 뭐 브레이크도 아까 그 차하고는 뭐 크게 예, 차이 없고, 어, 나는 오 년 정도 차이가 나서 음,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날까 생각했는데, 아, 아니네.
차이 없어요? 음.
비슷한 것 같아. 좀 밟았으면 좋겠는데.
어, 밟아보기 지금 전화해보려고요.
음,
어떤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때 보험을 해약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좀 다시 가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스타렉스예요. 그때 그거. 네네네. 네.
뭔 소리 부분가.
캠핑카. 아, 그랬어요? 그럼,
차 뭐 엔진 상태하고 변속기하고 하체는 좋습니다. 지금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달려보는 게 좋겠지. 안 타봐도 아까 그 스타렉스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지금 뭐 주행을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돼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그래 지금 완전 나갑니다. 덩덩거리는 거 있지 뒤에 지금.
네.
저런 부분들은 캠핑카라서 짠한 게 돼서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제일 중요했던 게 이제 그 전에 차 카이런이 변속기 이상 있는 중고차를 사서 고생하셨다 해가지고 변속이 제대로 되는지 그 테스트하고 차가 제대로 가는지 그거 한번 테스트하고 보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찌그덕거리는 소리가 많이 나지?
일단 변속기 상태는 좋아요.
음.
근데 지금 스티어링 보입니까?
어?
보입니까? 돌돌돌돌돌 돌돌돌돌돌돌돌돌 거리지.
흔들거리는,
한 육십밖에 안 되는데 계속 돌돌돌돌돌 거려요.
어.
이거는 뭐 alignment 보면 잡힐 수도 있는 문제인데 장, 이 상태로는 장거리 가면 엄청나게 피곤합니다. 팩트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차를 뭐 폄하하는 게 아니고 그 alignment로 봐지면 상관없는데 안 봐지면 조금 어, 좀 스트레스 받죠.
아, 네.
조금. 이거 이거 돌돌돌돌 내 손 떨리지. 돌돌돌돌 하지.
아, 그냥도 보여요.
예.
<laughs>
그래서 제가 타봐야 된다고 하고, 그 아까 주차장에 타볼 데가 어디에 있습니까?
어,
그, 그 후진도 근거히 했는데 그것을 어디에 타봐란 말이고, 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아.
오, 차 뭐 바로 이리, 이리 가보는데
어머머, 어머,
주행이 너무 안 좋은데. 이봐 봐봐, 브레이크 치도 이리 가는데 이래, 이래.
어머, 어머머.
보이지? 계약금을 그래 오십만 원 걸어놨다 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차를 타보고 그런 거는 해야 되는데, 그 내가 이걸 사라 안 사라 그거는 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판단을 하실 겁니다. 아마.
뭐 사륜 안 걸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사륜이 문제가 아니고.
아니, 근데 사륜 걸었을 때, 어, 찌그덕했던 것 같은데.
나 볼까, 얘? 왜 일로 가, 얘?
아, 돌아가시죠? 사고 싶어서 다시 보험까지 가입하자 한 건데,
예. 내 같으면 이게 스트레스 받을 것 같거든요.
저도,
이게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 아까 그 딜러 선생님, 어, 대신 나오신 또 딜러 선생님 봐도
음, 모르, 음,
이상 없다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영상으로 나 찍는 사람인데 이게 뭐 안 좋은 거를 좋다 하고 좋다 좋은 거를 안 좋다 할 수 없거든요.
음, 음,
주행 질감이 차량 엔진 변속기 상태에 비해서 많이 좋지 않다.
음, 음.
한번 울렁해도 범퍼를 한번 치면 돌돌, 치면 돌돌. 아까 저보고 막 그래 좀 어, 뭐 뭐라 하고 막 이래서 샀는데, 우리가 중고차를 사기 위해서 비교해서 사는 겁니다.
뭘 하셨는데. <laughs> 그쵸.
많이 보면 좋습니다.
맞아요.
열 대 보면 더 좋고 시간만 있으면 뭐 스물 대 보면 더 좋아해.
맞아요.
시간이 없어서 한두 대, 두세 대만 보고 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뭐 다른 차 비교했다고 뭐 성을 내고 그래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음,
예. 막 영상은 아까 내 끊고, 끊고 말았는데 요까지만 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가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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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판단은 그 우리 구독자 누님께서 그렇게 하면 됩니다. 계약금도 있고 또 이 차가 금액이 같은 건 아닌데 연식이 오 년 더 작고 그 대신에 천백만 원 싸고 어, 그런 거 모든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예. 맞아요. 예, 예, 음. 딱, 딱 그 가격만큼인가 봐요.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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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유, 고생하셨어요.
어디로 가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사는 하고 앉아 갈라고 지금.
아.
네.
<laughs>
단지 팔아라. 허위하지 말고. 어? 예, 전화할게, 전화할게. 그래. 광명에서 아홉 시 오십칠 분. 와. 날이 지나서 열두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지금 한 시 정도 됐습니다. 두 번째 타본 스타렉스에 충동 구매로 오십만 원을 예약금을 걸어 놓았지만 그 오십만 원이 아까워서 우리가 보통 덥석 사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또 영상에서 봤듯이 얼마나 중고차는 주행이 중요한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좁은 주차장에서 탔을 때는 괜찮았지만 바로 돌돌돌돌 거리고 불안정한 그런 주행을 여러분들도 다 봤을 겁니다. 또 오십만 원이 크면 또 큰 돈이지만 또 천만 원 이상 되는 큰 금액이 장기적으로 앞으로를 봤을 때는 선택이 뭐 탁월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상황이 생기면 이렇게 대처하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이제 좀 자겠습니다. 아, 가자.